신장 위구르 사막에서 발견된 금지된 예언. 오늘의 영상은 민간설화도 아닌 카더라 통신에 가까운 신장 위구르에서 나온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대한민국과 연관되었다고 하는 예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저 역시 실제 찾아가서 취재하거나 하지는 못했기에 진실 여부를 판정지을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미스터리를 다루는 입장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에 각색해서 영상을 올려드리니 재미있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막 한가운데 아무도 찾지 못했던 깊은 구덩이에서 낡은 보자기에 쌓인 서책 하나가 발견되었습니다. 그 책의 귀퉁이에는 이상하게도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를 지목하는 예언이 적혀 있었고, 그 내용은 대한민국을 직접 언급하지 않았지만 누가 봐도 대한민국을 향한 경고처럼 보였습니다. 지도자는 이름이 아니다. 움직이는 자는 말하지 않는다. 이 문장을 시작으로 붉은 깃발이 접히고 검은 물결이 중심을 감싼다는 불길한 예언이 이어졌습니다. 이 서책은 누구도 존재를 몰랐던 예언자 투르칸의 기록으로 추정되며, 그가 남긴 경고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과 기묘하게 맞물리고 있습니다. 과연 이 예언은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다가올 거대한 변화의 전조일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내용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중국 신장 위구르 자치구의 타클라마칸 사막 한가운데에서 한 탐험대가 우연히 깊은 구덩이를 발견합니다. 그 구덩이는 인위적으로 파인 흔적이 없었고 주변에는 바람에 쓸려온 모래만이 가득했습니다. 탐험대는 구덩이 아래에서 낡은 보자기에 쌓인 물건 하나를 발견합니다. 그것은 오래된 서책이었습니다. 표지는 가죽으로 되어 있었고 표면에는 알아볼 수 없는 문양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책을 펼친 순간 그들은 한쪽 귀퉁이에 적힌 짧은 문장을 발견합니다. 그 문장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지도자는 이름이 아니다. 움직이는 자는 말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날짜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 서책의 내용은 대부분이 상형 문자와 별자리 궤적으로 구성되어 있었지만 일부 페이지에는 해석 가능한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 중 가장 눈에 띄는 구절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남쪽의 섬이 흔들릴 때 붉은 깃발은 접히고 검은 물결이 중심을 감싼다. 이 문장은 대한민국을 직접 언급하지 않았지만 해석자들은 단번에 그것이 대한민국을 뜻한다고 확신했습니다. 남쪽의 섬은 한반도를 상징하며 붉은 깃발은 기존 체제나 권력을 의미하고 검은 물결은 새로운 흐름, 즉 비공식적 영향력의 등장을 암시한다고 해석되었습니다. 서책은 투르칸이라는 이름의 예언자가 남긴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투르칸은 위구르 지역에서 전해 내려오는 전설 속 인물로 말을 하지 않고 별의 움직임과 자연의 징후를 통해 미래를 예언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기록을 남기지 않았으며 매년 가을마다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나 모래 위에 상형 문자를 남기고 사라졌다고 전해집니다. 이번에 발견된 서책은 그가 남긴 유일한 물리적 기록으로 추정되며 그 내용은 대한민국을 포함한 동아시아 지역의 미래를 경고하는 듯한 문장들로 가득했습니다. 서책의 또 다른 구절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름 없는 자가 중심에 설 때 사람들은 말이 아닌 눈으로 진실을 보게 된다. 이 문장은 대통령이나 공식적인 지도자가 아닌 말없이 움직이는 인물의 등장을 암시합니다. 그는 말하지 않지만 그의 행동은 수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끌고 기존 질서를 무너뜨릴 만큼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예언은 점점 더 구체적인 묘사로 이어집니다. 검은 옷을 입은 자가 북쪽의 불빛 아래에 서면 붉은 깃발은 스스로 접히고 사람들은 그를 따르기 시작한다. 이 문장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서울을 중심으로 벌어질 사건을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북쪽의 불빛은 서울의 야경을 상징하며 검은 옷을 입은 자는 비공식 지도자의 등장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예언은 단순한 상상으로 치부되기 어렵습니다. 과거에도 유사한 예언이 현실로 이어진 사례가 존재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일본에서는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이 인류 종말을 예고했다는 해석이 퍼지며 생존 키트가 불티나게 팔리고 일부 지역에서는 집단 이주까지 발생했습니다. 물론 실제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예언이 사람들의 행동을 바꾼 대표적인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마야 달력의 끝이 인류 종말을 의미한다는 소문이 퍼지며 미국에서는 일부 사람들이 벙커를 만들고 식량을 비축했으며 인터넷에는 수많은 생존 매뉴얼이 공유되었습니다. 역시 실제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예언이 사회적 행동을 유도한 또 하나의 사례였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십구 팬데믹 초기에 일부 예언자들이 바이러스의 확산을 미리 경고했다는 주장이 제기되며 그들의 과거 발언이 재조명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특히 인도에서는 한 유튜브 예언자가 이천십구 년 말에 이천이십 년 초 숨을 조이는 병이 온다는 말을 남겼다는 영상이 퍼지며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진짜 예언자로 추앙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예언이 단순한 허구가 아니라 사람들의 심리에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투르칸의 예언 역시 대한민국을 직접 언급하지 않았지만 그 문장 하나하나가 대한민국의 현재 상황과 놀라울 정도로 맞아떨어진다는 점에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서책의 마지막 장에는 다음과 같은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물이 불을 삼킨다. 그때 진짜 이름이 드러난다. 이 문장은 아직 해석되지 않았지만 일부 해석자들은 물은 민심을, 불은 권력을 의미한다고 주장합니다. 즉, 민심이 권력을 삼키는 순간 진짜 지도자가 등장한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오늘의 영상 속 내용에 대한 전문가들의 견해는 이와 같습니다. 신장 위구르 지역에서 발견된 서책 속 예언이 대한민국을 암시한다는 해석은 흥미롭지만 전문가들은 이를 단순한 상징적 해석 이상의 것으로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보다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먼저 예언이라는 형식 자체가 역사적으로 종교적 상징, 민속적 전승, 혹은 정치적 은유로 활용되어 왔다는 점에서 투르칸이라는 인물의 존재 여부보다 그가 남긴 메시지의 구조와 맥락을 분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특히 지도자는 이름이 아니다라는 문장은 현대 사회에서 공식 권력과 비공식 영향력 사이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드는 흐름을 반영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으며, 이는 최근 몇 년간 대한민국을 포함한 여러 국가에서 나타난 정치 외적 리더십의 부상과도 맞물려 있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합니다. 또한 검은 물결이 중심을 감싼다는 표현은 단순한 색채 상징을 넘어 기존 질서에 대한 대중의 불신과 새로운 흐름에 대한 집단적 기대를 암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회심리학적 관점에서 보면 이러한 예언은 불확실한 시대의 사람들의 불안을 해소하거나 방향성을 제공하는 역할을 하며 실제로 행동 변화를 유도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처럼 정치적, 사회적 변동성이 높은 환경에서는 예언적 서사에 대한 대중의 반응이 더욱 민감하게 나타날 수 있으며, 이는 과거 특정 인물이나 사건이 예언과 연결되어 확산된 사례에서도 확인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이러한 예언이 실제 정책이나 사회 구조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는 단순한 상징을 넘어 구체적이고 반복적인 현실 반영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투르칸의 예언이 실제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정확히 예측한 것인지 혹은 대중의 해석이 만들어낸 상징적 연결인지는 아직 명확하지 않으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예언이 사회적 불안이나 혼란을 조장하는 도구가 아닌 성찰과 토론의 계기로 작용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전문가들은 이 서책의 내용이 단순한 미스터리로 소비되기보다는 현대 사회의 권력 구조와 대중심리, 그리고 정보 확산의 방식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분석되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이 예언이 실제로 실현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 정치권 밖에서 영향력을 키우는 인물들의 등장, 기존 질서에 대한 불신, 그리고 사람들의 눈으로 진실을 보려는 움직임은 투르칸의 예언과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댓글로 좋은 의견을 부탁드리고 더 많은 미스터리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미스테리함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